안녕하세요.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최대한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지금까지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품격 세단 차량, 이천이십이 년도에 풀 체인지가 되었죠. 그래서 오늘 그랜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이 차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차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조사 A/S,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 바로 디 올 뉴 그랜저 차량을 준비해 보았어요. 특징을 말씀해드리면 용도 이력 없고요, 보험 이력도 없고요, 제조사 A/S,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 당연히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 그리고 정말 인기가 많은 실내 브라운 시트, 카멜 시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현재 디 올 뉴 그랜저 아이지를 타고 다니시거나 이 차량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요, 당연히 저보다 더 잘 아시겠죠. 하지만 저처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디 올 뉴 그랜저의 외장 디자인은 헤리티지를 기반으로 미래 모빌리티의 대전환을 표현하는 디자인 감성과 하이테크적인 디테일을 가미해 완성됐습니다. 특히 전면부의 하나로 끊김없이 연결된 수평형 A램프는 밤과 아침을 가르는 새벽의 경계선에서 영감을 받아 디자인돼 강렬한 느낌을 선사하는 통합형 그릴과 조화를 이룹니다. 끊김없는 수평형 램프 디자인은 기술과 예술의 완벽한 융화로 다듬어진 새로운 현대차의 조명 디자인으로 그랜저만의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기 위해 적용됐습니다. 그럼 저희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랑 백 퍼센트 그대로 연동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디 올 뉴 그랜저 아니면 다른 차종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간혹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에서 차량을 어떻게 검색하는지 모르셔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포털 사이트, 뭐 네이버나 에스엔에스, 유튜브에 저희 세일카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오죠. 그걸 클릭해서 들어와 보시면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엠비씨 실화탐사대, 에스비에스 모닝와이드, 굿모닝 대한민국 라이브 등등 제가 방송국에도 여러 번 출연했었죠. 그 밑에 보시면 유튜브 촬영했던 영상, 그 밑에 보시면은 저희 세일카 판매 후기가 나오고요. 그 밑에는 국산 수입 추천 차량이 나옵니다. 일단 여기 보시면은 세일카 차량 검색이 나옵니다. 국산차, 수입차별로 나오고요. 경차부터 중형, 대형, 화물차까지 나오죠. 그리고 여 밑에 보시면은 금액별로 나오고 이 밑에는 연료별, 여 밑에는 변속기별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검색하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 상단에 여기 보시면은 국산차, 수입차, 화물차별로 또 나눠져요. 여기서 보셔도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입맛에 맞게끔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상단에서 국산차니까 국산차 검색하시고 제조사가 나오죠. 현대 클릭하시고 모델에서 그랜저, 요즘에 나온 풀 체인지 모델. 그럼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은 그랜저 지엔칠이 나옵니다. 요게 디 올뉴 그랜저예요. 여기 보시면 등급이 나옵니다. 그러면 등급별로 나눠져 있죠. 여기서 조금 더 상세하게 가고 싶다고 하시면 상세 검색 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가격별로 나오죠. 얼마부터 얼마, 연식별, 몇 년식부터 몇 년식, 주행거리 몇 킬로에서 몇 킬로, 그리고 아까 말씀해드렸듯이 연료별, 변속기별로 나눌 수가 있어요. 다 고르신 다음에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검색을 하시면은 디 올뉴 그랜저가 오십사 대가 나오죠. 이 중에서 쭉 보시다가 마음에 드신 차량이 있다 그러시면 클릭하시면 되는 겁니다. 차량 번호, 판매 금액, 자그마하게 디 올뉴 그랜저 사진, 그 밑에 판매자 정보에 제가 나오고요. 그 밑에 주요 옵션, 그 밑에는 큼지막하게 디 올뉴 그랜저가 나옵니다. 여기서 문제가 성능 기록부를 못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계세요. 밑에 쭉 내려보시면 있거든요. 그죠? 나오죠? 여기서 요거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클릭하시면 몇 킬로인지, 사고가 어디가 났는지, 누유가 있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걸 다 보셨다 그러시면 좌측 상단에 요걸 X 하시던지 옆에 걸 클릭하시면 전 단계로 넘어갑니다. 뭐 다시 다른 차가 보고 싶다고 하시면은 위로 쭉 올리셔도 되시고요. 아니시면은 빠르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차량 옵션 및 상세 성명 클릭하시고 한 번 더 위로 올리시면은 전 단계로 나눠집니다. 여기서 좌측 상단에서 화살표를 한 번, 두 번, 세 번 다른 차종이 나올 때까지 검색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동일한 방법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나는 이것저것 귀찮다고 하시면은 그냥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수원에 디 올뉴 그랜저가 총 몇 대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 올뉴 그랜저 풀 체인지 된 모델 검색해볼게요. 그러면 동일하죠? 오십칠 대가 나오네요. 이 중에서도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주문이 사정이 안 좋으니까 싼 차량을 소개시켜줘. 분명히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가장 싼 차량 한 대 콕 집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요런 차들 있죠? 요거는 뭐 렌트나 리스예요. 만약에 렌트나 리스도 구매 가능하다 하시면 연락 주셔도 됩니다. 현금을 구매하시는 분들에 한해서예요. 아무래도 엘피지가 가장 저렴하죠? 엘피지 차량, 요 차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천칠백구십만 원. 디 올뉴 그랜저 엘피아이 영업용이네요. 그죠? 택시 영업용 이천칠백구십만 원. 가장 싼 차량. 이십삼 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 많죠? 팔만 팔천 킬로미터. 성능 볼게요. 팔만 팔천 킬로미터고요. 당연히 용도 이력 있고요. 아, 뒤쪽에 사고도 있네요. 여기 보시죠. 트렁크 플로어, 리어 패널 교환, 교환 있어요. 단순. 하지만 미세누유 단 한 방울 새지 않고요. 이 차량은 육만 킬로미터가 넘었기 때문에 소모품 에이에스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엔진 미션 살아있어요. 오 년에 십만이기 때문에. 어, 외관 색상은 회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진 데 없죠. 실내 컨디션도 그래도 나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키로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뭐 괜찮은 편입니다. 그죠? 나쁘지 않죠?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 일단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많다. 그리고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 에이에스는 끝났다. 세 번째로는 단순이기는 하지만 교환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상품화 작업은 잘 끝났어요. 나무랄 데가 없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천칠백구십만 원짜리입니다. 아까 보다 보니까 이거 말고 제가 봤을 때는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요거 흰색, 그죠? 근데 키로수도 말도 안 되게 저렴하죠. 금액 차이는 얼마 나지도 않아요 솔직히. 저는 만약 이 둘 중에 어떤 걸 살려 하면 저는 이 차량 살 것 같아요. 이 차량 디 올 뉴 그랜저 엘피아이 삼 점 영 영업용이네요. 완전 무사고의 신차가가 삼천칠백이십만 원입니다. 그죠? 저렴하지 않죠. 풀옵션이고요. 용도력 당연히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이천구백오십만 원. 이십삼 년식이고 키로수는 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 많다. 칠만 천 킬로미터. 성능 볼까요? 칠만 천 킬로미터고요. 완전 무사고예요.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죠. 외관 컬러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 찌그러져 있는 데 없죠. 디자인은 뭐 이런 말하면 잔소리죠. 진짜 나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그랜저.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정말 깔끔합니다. 그죠? 전자식 계기판 되어 있고요. 미디어도 큼지막하고요. 옵션도 풍부합니다. 어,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이 열 열선 시트도 있고 walk-in device, relaxer 시트까지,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있네요. 휠기스도 안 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첫 번째 차량보다 이게 훨씬 나은데요? 이 차량이 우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유 뭐가 있을까요? 그러죠, 요거죠. 연식 대비 키로수가 있다. 이거 말고는 저렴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겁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이천구백오십만 원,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해봤어요. 지금 이 차량들은 엘피지 차량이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휘발유입니다. 그러면 휘발유 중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요 차량이네요, 요 차량. 그죠? 삼천사백구십구만 원. 야, 근데 제가 준비한 차량 다섯 대 있죠? 이 차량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회색 차량보다는 검정색을 선호하기 때문에 제가 골라놓은 차량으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요즘에도 간혹 에이에스 부분 때문에 다른 곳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저한테 도움 요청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셨다, 그럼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다른 곳에 가셔서 싸우지 마시고 그냥 저한테 오셔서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추가 비용 없이 해드리고 있어요. 일단 연비가 가장 중요하겠죠? 이 차량 복합연비 십일 점 칠, 고속연비 십사 점 오 킬로미터, 준대형 치고는 꽤 괜찮은 연비를 자랑하는 차량이네요. 첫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 드릴게요. 신차가 약 사천이백만 원, 디 올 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정확한 신차가 사천백팔십사만 원, 옵션 짱짱이라 적어놨죠? 이 차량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갔어요. 총비용 사백삼십칠만 원씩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육백구십구만 원, 이십삼 년식이고요. 키로수 만 킬로입니다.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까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요거 저한테 구매하시고 만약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그냥 제조사로 가셔서 모든 에이에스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야, 이거 저는 땡 잡은 것 같습니다. 제 돈 들어갈 일은 없어요. 성능 보겠습니다. 만 킬로 달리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보이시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성능상 퍼펙트합니다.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나만의 아이덴티티. 와, 그릴 보세요. 그릴. 에어 인테이크. 야, 정말 멋지지 않나요?
저는 이 헤드램프도 상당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주간등이랑 당연히 full 엘이디고요. 전면, 측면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어요. 후면도 정말 깔끔하고요. 테일 램프 보세요. 와, 거의 로보카 그 눈 같지 않나요? 샤크 핀 안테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실내 가죽 컨디션 보세요. 이 차량은 그냥 사용을 안 한 차량인 것 같아요. 그냥 새 겁니다. 새 거. 전동 시트는 기본이고요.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당연히 고급 가죽 시트 되어 있는 거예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신차예요. 신차. 그냥 깨끗합니다. 이 차량에 추가 옵션 많이 들어가 있다 말씀해 드렸죠. 요거 설명해 드릴게요. 프리미엄 초이스 백이십팔만 원, 플래티넘 백이십팔만 원, 헤드업 디스플레이 구십팔만 원, 현대 스마트 센스 팔십삼만 원, 이렇게 해서 총비용 사백삼십칠만 원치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요 옵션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프리미엄 초이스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게 백이십팔만 원짜리거든요. 디지털 키, 오, 요거 상당히 편리하죠. 디지털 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파워 트렁크, 전동 트렁크죠. 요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리고 실내 지문 인식 시스템, 오, 요것도 좋네요. 이런 편의사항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요 기능이 뭐냐? 프리미엄 초이스 백이십팔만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또 있죠? 플래티넘 백이십팔만 원짜리. 요건 어떤 걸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래티넘 십 점 이오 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ambient mood lamp, built-in cab, 십구 인치 알로이 휠. 어, 요게 플래티넘이네요. 백이십팔만 원짜리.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요건 다들 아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팔십삼만 원짜리, 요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전방, 후방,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반지하도 되는 거예요. 어, 핸들 보세요. 핸들도 거의 사용감 없고요. 반지하 되는 차량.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계기판도 이쁘죠? 당연히 각종 체크불 없고요. 기어 노브 보세요. 정말 편리하게 되어 있죠. 전동 트렁크, 전자파킹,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추가 옵션. 미디어 보세요. 미디어 정말 큼지막하죠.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양쪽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하이패스, 전동 트렁크, 엔진룸 상태 깔끔하죠. 신차예요, 신차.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고요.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추가 옵션 총 사백삼십칠만 원이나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실외 컨디션 완벽했죠. 실내 컨디션도 그냥 새 차라고 보셔도 무방한 차량입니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옵션도 짱짱한 차량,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성능 기록 보시면 용도 이력 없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삼천육백구십구만 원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사천이백만 원짜리였어요. 디 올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완전 무사고에 parking assist, 스마트 센스, 프리미엄 초이스 추가 옵션 장착이 돼 있어요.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칠백팔십만 원, 이십삼 년식이고요. 이만 팔천 킬로미터. 이 차량도 당연하죠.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기본이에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만 팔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죠. 용도 이력은 있네요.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블랙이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요. 디자인 우수하고요. 후면도 깔끔합니다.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깔끔하죠. 전동시트 기본이고요. 이 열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코일 매트도 예쁘게 깔려있고 가죽 컨디션도 너무 깔끔하고요. 핸들 가죽 반자율 되는 거예요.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습니다. 보이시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이 차량에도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현대 스마트 센스 팔십삼만 원, 파킹 어시스트 백사십이만 원, 프리미엄 초이스 백이십팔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삼백오십육만 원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추가 옵션. 여기서 궁금한 것도 있으시겠죠? 파킹 어시스트 요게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이만 원짜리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측방 주차 거리 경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오, 요게 메인인 것 같아요. 요게 정말 풍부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고요. 당연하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본으로 깔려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본이겠죠. 기어 노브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하이패스, 후측방 모니터, surround view 추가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블랙박스, 이 열 열선 시트, two 채널 블랙박스네요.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요. 블랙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져 있는 거 볼 수 없었습니다. 실내 컨디션도 너무 깔끔하게 관리 잘 되는 차량이었죠. 아, 너무 좋아요 컨디션. 추가 옵션 총 비용이 삼백오십육만 원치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이었어요. 제가 오늘 이 차량을 삼천칠백팔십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부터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약 사천만 원 하던 차량이었어요. 디 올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완전 무사고의 프리미엄 초이스 추가 옵션이네요. 통풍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센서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반자율, 브라운 시트네요. 흰색 바디 브라운 시트 제가 인기 많다고 항상 말씀해드리죠. 용도 이력도 없고요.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칠백팔십구만 원, 이십삼 년식이고요. 키로수 너무 짧죠. 만 킬로. 다시 한번 말씀해드리지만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보겠습니다. 만 킬로 달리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그랜저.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도 안 보입니다. 깔끔합니다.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팔십 퍼센트 이상 살아있고요. 엔진 룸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너무 깔끔하고요. 미디어도 큼지막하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전자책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현대 스마트 센스 원 팔십삼만 원, 프리미엄 초이스 백이십팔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이백십일만 원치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각종 체크불도 없습니다. 어, 이거 이쁘지 않나요? 브라운 시트. 당연히 고급 가죽 시트입니다. 가죽 컨디션 보세요. 너무 깔끔해요. 코일 매트도 이쁘게 깔려 있고요. 전동 시트 기본입니다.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가죽 컨디션 너무 좋아요. 도어 트림도 브라운 되어 있으니까 더 이뻐 보이고요. 이 열 가죽도 좋습니다. 코일 매트 깔려 있고 반자율 되는 거예요. 핸들 사용감 없어요 아예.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당연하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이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사항들 웬만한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외관 컨디션 너무 좋아요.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그리고 실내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었고요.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그냥 신차입니다. 신차. 와, 너무 좋아요. 그죠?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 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말씀해 드렸죠. 총 비용 이백십일만 원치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그리고 성능 기록부 다시 보여드리면 용도력도 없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이었어요. 자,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삼천칠백팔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물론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디 올뉴 그랜저는 제조사 에이에스 다 살아있어요. 하지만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들의 문제되는 차량들이 많죠. 어, 대부분 소비자분들이 중고차에 있는 성능 기록부 있죠. 이 성능 기록부 웬만한 거 다 된다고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나중에 큰 코 다치는 일이 생겨요, 분명히. 제가 다시 말씀해 드리지만 성능상의 이 안 되는 에이에스 때문에 다른 곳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셨다가 그 해당 딜러랑 싸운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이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전화하셔서 도움을 요청하신 경우가 정말 많고요. 하지만 저한테 중고차를 구매하셨다 그러면 저는 성능에서 안 되는 부분까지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에이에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믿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출고가부터 말씀해드리면 출고가 사천사백이십만 원 하던 차량이었어요. 디 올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익스클루시브. 어, 트림 좋죠? 완전 무사고고요. 일 인 신조입니다. 보험 이력도 없고요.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이에요. 흰색 바디 실내 브라운 시트. 자, 이 색상 조합 항상 말씀해드리죠. 정말 인기가 많은 조합입니다. 추가 옵션 플래티넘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 십구 인치 휠도 추가입니다. 십 점 이오 인치 풀터치. 요것도 추가예요. ambient 라이트 요것도 추가예요. 요거. 요게 플래티넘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 비용이 백이십팔만 원짜리입니다. 저렴하지 않아요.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칠백구십구만 원. 이십삼 년식이고요. 키로수 이만 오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성능 보겠습니다. 이만 오천 킬로미터고요. 용도력은 있네요. 일 인 장기로 이용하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깔끔합니다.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요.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 계기판 보세요. 깔끔하죠. 각종 체크불도 없고요. 후측방 모니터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죠? 은은한 ambient 라이트 요것도 추가 옵션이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깔끔하고요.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이것도 기본이고요. 미디어 큼지막하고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당연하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본으로 깔려 있습니다. Walk-in device, relaxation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반자율 되고요. 차선 이탈 있고요. 일 열, 이 열 가죽 컨디션 깔끔하죠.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 핸들도 사용감 없어요. 그냥 메모리 시트도 있고요. 전동식 백밀러, 이 열 열선 시트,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내비게이션 잘 나오죠. surround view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 전동 트렁크, 전동 스티어링 휠, 휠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금호 타이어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써놨죠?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 없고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 그리고 흰색 바디에 실내 브라운 시트로 정말 인기가 많은 색조합으로 되어 있는 차량. 추가 옵션 플래티넘, 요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거예요. 요 안에는 십구 인치 휠, 십 점 이 인치 풀터치, 요게 공적입니다. 십 점 이 인치 풀터치, 은은한 ambient light, 요게 플래티넘에 들어가 있는 추가 옵션입니다. 외관 컨디션 완벽했죠? 정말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고요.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단 한 군데도 없는 차량이었어요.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 이 차량은 오늘 제가 삼천칠백구십구만 원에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사천육십만 원 하던 차량이었어요. 디 올 뉴 그랜저 가솔린 이 점 오 프리미엄 트림, 추가 옵션 썬루프, 실내 카멜 시트 되어 있어요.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팔백이십만 원, 이십삼 년식이고요. 칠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어요. 당연히 제조사 에이에스 소모품까지 살아있는 차량이에요. 성능 볼까요? 칠만 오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 흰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스크래치 안 보이죠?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서 더 이뻐 보입니다. 루프 쪽이 블랙으로 돼 있어서 후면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진짜 신차급인 것 같아요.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구십 퍼센트 이상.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죠? 실내 카멜 시트 되어 있어요. 센터 페시아 대시보드도 깔끔하고요. 진짜 신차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전자식 계기판으로 되어 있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도 없고요. 기어 노브는 칼럼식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고, 운전석, 조수석 가죽 컨디션 보세요. 그냥 새거예요, 새거. 그저 운전석 깔끔하죠. 도어 트림도 깔끔하고요. 이 열 가죽 컨디션도 깔끔합니다. 코일 매트 역시 깔려 있고요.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surround view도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각종 안전사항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 들어가 있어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죠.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이 차량의 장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았고요. 제조사 에이에스까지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그것도 소모품. 외관 컨디션 나무랄 데가 없었죠. 인기가 많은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휠기스조차도 없고요. 실내 카멜 시트, 브라운 시트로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그냥 새거입니다. 새거. 옵션도 풍부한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은 차량이었어요. 이 차량을 제가 오늘 삼천팔백이십만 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디 올 뉴 그랜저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그 중에서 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으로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